오 하나님, 오 예수님, 오 성령님, 내 맘 받아주세요. 기쁨의 찬양, 진리의 말씀, 간절한 기도 주님께 드려요.
유아새싹교회 친구들, 기쁨으로 찬양드리며 하나님께 예배드려 볼까요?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샬롬, 유아새싹교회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제목 보겠습니다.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라는 제목이에요. 본문 말씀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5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말씀 귀 쫑긋 세우고 말씀 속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말씀 속으로 슝슝. 여기는 아기 디모데가 살고 있는 루스드라 마을이에요. 엄마 유니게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께서 널 사랑하셔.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랐어요. 디모데가 할머니 로이스에게 안겨 있어요. 할머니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읽어요. 하나님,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잠자기 전에도 말씀을 읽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디모데는 말씀을 읽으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사랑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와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용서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에게 화낸 것을 사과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라났어요. 짜잔! 디모데가 자라서 멋진 어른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친절해요. 디모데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요. 사람들은 모두 디모데를 좋아했어요. 뚜벅뚜벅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어요. 디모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랐구나. 바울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디모데, 나와 함께 예수님을 전하러 가자. 네, 네. 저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탁했어요. 디모데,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어라. 네, 그렇게 할게요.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디모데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말했어요. 아멘! 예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어요. 아멘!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에베소 교회 사람들은 열심히 듣고 자라갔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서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졌어요. 우리 유아새싹교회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디모데처럼 자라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유아새싹교회 친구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주세요. 유아새싹교회 친구들, 말씀으로 자라가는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우리 유아새싹교회 친구들처럼 어린 꼬마 친구가 나왔어요. 누구였어요? 디모데였죠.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엄마와 할머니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 꼬마 친구였어요. 그 친구가 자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멋진 어른으로 세워졌습니다. 유아새싹교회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에게 디모데의 엄마와 할머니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유아새싹교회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는 멋진 엄마 아빠 되기를 축복합니다. 매주일이면 예배가 끝나고 가정 활동을 진행해 주시고 또 매주일 교육위원회에서 함께하는 말씀 암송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아새싹교회 월보로 나가는 엄마와 아빠와 함께 있는 말씀 읽기도 하루 두 절씩인데 어려서부터 말씀을 매일매일 손에서 놓지 않는 습관을 기르는 좋은 아이의 경건의 훈련이 될 것입니다. 우리 엄마 아빠, 우리 아이들에게 말씀으로 먹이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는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세워져 자라갈 수 있도록 키워내는 우리 유아새싹교회 모든 부모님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매일매일 새기며 그 말씀 속에서 자라가고 그 말씀으로 우리 유아새싹교회의 모든 친구들이 강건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유아새싹교회 모든 가족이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세워가는 귀한 가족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조교회 교육위원회가 함께하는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유아새싹교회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멘, 아멘.